짙은 어둠이 걷히고 희미하고 불안정한 빗줄기가 굳게 감긴 나의 눈꺼풀 위로 스며들었다. 낯선 천장의 희미한 무늬가 흐릿하게 시야에 들어왔을 때 온몸을 짓누르는 무거운 감각과 함께 깊은 혼돈이 밀려왔다. 이곳은 어디일까? 익숙해야 할 나의 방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낯선 공기와 차가운 침대 시트만이 현실감을 잃은 나를 감쌌다. 머릿속은 마치 격렬한 폭풍우가 지나간 뒤에 텅 빈 들판처럼 공허했다. 단 하나의 단어, 유진이라는 나의 이름만이 깨진 유리조각처럼 머릿속을 떠돌아다니다가 힘없이 부서져 사라졌다. 굳어버린 팔다리를 천천히 움직여 간신히 몸을 일으키려 할 때 싸늘한 정적을 깨뜨리는 낯선 남자의 조심스러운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흘러나왔다. 그는 나를 부드럽게 불렀다. 유진 씨. 그리고 그의 입술에서 흘러나온 다음 단어들은 이미 산산조각이 난 나의 세계를 더욱 깊은 심연으로 끌어당기는 듯했다. 그는 민호라고 자신을 소개하며 믿을 수 없을 만큼 낯선 관계를 내게 말했다. 나와 약혼한 사이라고. 하지만 지난 시간을 아무리 필사적으로 되짚어봐도 나의 텅 빈 기억 속에는 그의 따뜻한 미소는커녕 희미한 그림자조차 존재하지 않았다. 낯선 공간, 낯선 존재, 차갑고 불길한 예감은 마치 검은 잉크처럼 서서히 나의 불안한 심장을 잠식해 들어왔다. 나는 흩어져 버린 기억의 희미한 조각들을 간절하게 붙잡으려고 애쓰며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미지의 시간 속으로 위태롭게 첫 발을 내디뎠다. 그의 목소리는 더없이 부드럽고 친절했지만 그 낯선 다정함은 오히려 날카로운 가시처럼 불안한 감정을 건드렸다. 그는 삼 일 전 집안의 낡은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 머리를 심하게 다치는 끔찍한 사고가 있었고 그 충격으로 인해 지난 일 년이라는 소중한 시간의 기억을 송두리째 잃어버렸다고 차분하고 침착하게 설명했다. 하지만 그의 조심스러운 말과는 달리 나의 메마른 가슴 속에서는 끊임없이 불신과 혼란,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의문들이 거친 소용돌이를 일으키고 있었다. 낯선 남자의 손가락에 끼워진 은빛 반지는 차갑게 빛나며 지금 내가 딛고 서 있는 현실과의 아득한 괴리를 더욱 선명하게 각인시키는 듯했다. 창밖으로 보이는 익숙해야 할 풍경들은 낯선 그림처럼 어색하게 일그러져 있었고 나는 그 모든 낯선 감각들 속에서 철저하게 고립된 채 방황하고 있었다. 그가 조심스럽게 건넨 나의 휴대폰 액정 화면 속에는 너무나 행복한 표정으로 서로를 마주보며 웃고 있는 낯선 여자와 낯선 남자가 어색하게 자리 잡고 있었다. 그들의 빛나는 이야기는 마치 오래된 액자 속의 아름다운 그림처럼 현실과는 동떨어진 다른 사람의 낯선 추억처럼 느껴졌고 나는 그들의 깊은 감정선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다. 나의 가족에 대한 그의 피상적인 설명은 공허한 메아리처럼 귓가를 맴돌았고 넓고 텅 빈 집 안을 무겁게 감도는 섬뜩한 침묵은 불안감을 더욱 깊은 심연으로 끌어당겼다. 낡은 서재의 어두운 책장 깊숙한 곳에서 우연히 발견한 기억의 미로라는 낡고 오래된 책은 기묘하게도 지금 나의 혼란스럽고 불안한 상황과 기이하게 맞닿아 있는 듯한 섬뜩한 기시감을 불러일으켰다. 책의 첫 페이지, 빛바랜 종이 위에 삐뚤빼뚤하게 적힌 유진에게 우리의 시작을 기념하며 민호라는 짧고 낯선 메모는 그 시작조차 까맣게 잊어버린 나에게는 풀 수 없는 수수께끼 같은 깊은 밤 불안한 생각의 끈은 끊어질 듯 위태롭게 이어지고 희미하고 차가운 속삭임이 마치 악몽처럼 귓가를 스치는 듯했다. 어쩌면 진실이라는 것은 우리가 애써 외면하고 싶어하는 낯선 얼굴을 한 채 바로 우리 곁에 숨막히는 침묵 속에서 숨어 있는지도 모른다고. 차가운 어둠 속에서 다시 희미하게 의식이 떠올랐을 때 싸늘한 냉기가 마치 날카로운 칼날처럼 온몸을 찔러왔다. 귓가에는 섬뜩하고 기묘한 속삭임이 희미한 그림자처럼 맴돌았고 매일 밤 나의 혼란스러운 생각들을 끄적이던 낡은 일기장은 침대 옆 협탁 위에서 흔적조차 없이 사라져 있었다. 나는 본능적으로 이 모든 일련의 섬뜩한 사건들이 단순한 사고의 불운한 후유증만은 아닐지도 모른다는 차갑고 불길한 예감에 휩싸였다. 어두운 거실 책장 깊숙한 곳에서 간신히 찾아낸 낡은 사진 앨범 속 어딘가 모르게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운 나의 억지스러운 미소와 낯설고 기묘한 풍경들은 불편한 진실을 필사적으로 외면하려는 듯 불안하게 흔들리는 빛 속에서 애써 밝게 빛나고 있었다. 그리고 앨범의 마지막 낡은 페이지에서 마침내 발견한 짧지만 강렬하고 섬뜩한 경고의 메시지는 차갑고 날카로운 비수처럼 나의 불안한 심장에 깊숙이 꽂혔다. 유진, 이걸 보고 있다면 부디 조심해. 내 주변의 모든 것을, 그리고 그 누구도 믿지 마. 특히 그 남자 민호를. 그날 밤 싸늘한 침묵 속에서 느껴졌던 섬뜩한 인기척. 그리고 발신자 번호조차 희미하게 표시되지 않은 소름 끼치는 의문의 전화는 이미 불안으로 가득 찬 나의 마음을 극도의 긴장감과 공포의 심연으로 더욱 깊숙이 몰아넣었다. 어둠 속에서 들려온 낯선 목소리는 떨리는 듯 나지막하게 나에게 섬뜩한 경고를 속삭였다. 당신은 지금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다고. 그러니 부디 그 남자를, 민호를 조심하라고. 그의 겉으로 보이는 다정하고 친절한 가면 뒤에 숨겨진 섬뜩하고 차가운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말씨와는 극명하게 대비되는 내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끊임없이 피어오르는 뿌리 깊은 불신과 섬뜩한 의혹의 검은 그림자는 이제 걷잡을 수 없이 거대한 실체를 드러내며 나를 덮쳐오고 있었다. 숨막힐 듯한 불안감과 끊임없이 증폭되는 섬뜩한 의심 속에서 나는 잃어버린 소중한 기억의 희미한 조각들을 간절하게 붙잡기 위해 어둠이 드리운 낯선 집안을 위태롭게 헤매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낡은 책장 뒤에 교묘하게 숨겨진 비밀스러운 작은 문을 발견했다. 굳게 닫힌 그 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발을 들인 낡고 어두컴컴한 방 안에서 나는 마침내 잃어버린 과거의 충격적이고 소름 끼치는 진실과 마주해야 했다. 빛바랜 벽면 가득히 붙어있는 낯선 남자, 준영과의 너무나 행복하고 빛나는 순간들이 고스란히 담긴 오래된 사진들, 그리고 낡고 바랜 표지에 유진의 일기라고 떨리는 손으로 적힌 또 다른 낡은 일기장. 그 떨리는 페이지마다 빼곡하게 채워진 낯선 글자들 속에는 민호에 대한 깊이를 알 수 없는 섬뜩한 두려움과 함께 희미해져 가는 준영에 대한 간절하고 애틋한 사랑의 간절한 흔적이 고스란히 새겨져 있었다. 낡은 일기장의 마지막 떨리는 페이지를 읽어 내려가는 순간 나는 믿을 수 없는 충격적인 진실 앞에서 숨막힐 듯한 격렬한 고통과 절망감에 휩싸여 그대로 굳어버렸다. 계단에서의 끔찍했던 그날의 사고는 단순한 부주의로 인한 불운한 사고가 아니었다. 민호가 의도적으로 차갑고 냉정한 눈빛으로 나를 밀었던 것이다. 그의 섬뜩한 눈빛 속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애틋한 감정 대신 준영을 향한 걷잡을 수 없는 광적인 질투와 차가운 분노의 섬뜩한 감정이 섬뜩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어그러진 욕망을 위해 나를 이 낯설고 음산한 공간에 감금하고 나의 가장 소중한 기억마저 잔인하게 조작하려 했던 것이다. 모든 끔찍한 진실을 깨달은 바로 그 순간 나는 마치 사슬에 묶인 새처럼 이 섬뜩하고 덫과 같은 낯선 집에서 그리고 소름 끼치는 그의 손아귀에서 필사적으로 벗어나야 한다는 강렬한 생존 본능에 온몸을 휘감겼다. 그때 어둠이 짙게 드리운 창밖에서 희미하고 불안한 그림자가 다시 나타났다. 며칠 전 어두운 골목길에서 나를 차갑게 지켜보던 낯선 존재.
그가 조심스럽게 남긴 짧고 간절한 쪽지에는 메마른 나의 영혼을 적시는 한 줄기 희망의 빛이 간절하게 담겨 있었다. 내일 밤 열한 시 부디 뒷문으로 나와 내가 그곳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게 주녀. 나는 떨리는 손으로 그 간절한 희망의 조각을 움켜쥐었다. 이제 절망적인 어둠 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온 것이다. 민호의 날카로운 의심을 피하기 위해 애써 침착한 척 그의 손에 든 하얀 알약을 삼키는 시늉을 하며 나는 간절하게 탈출의 순간이 다가오기만을 숨죽인 채 기다렸다. 하지만 불안하고 불길한 예감은 마치 짙은 안개처럼 점점 더 짙어져 갔다. 이 낯설고 음산한 집 안에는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은 더욱 어둡고 소름 끼치는 비밀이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직감이 차갑게 나의 불안한 심장을 짓눌렀다.
조각난 기억의 파편들이 맞춰지면서 서서히 드러나는 충격적이고 소름 끼치는 진실, 그리고 그 끔찍한 진실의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향해 필사적으로 손을 뻗는 한 여자의 처절한 몸부림. 기억의 미로는 이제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예측 불가능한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과연 유진은 낯선 미로처럼 얽혀버린 그녀의 잃어버린 기억 속에서 길을 찾아 간절하게 그리워하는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녀를 짙은 어둠 속으로 끊임없이 끌어당기려는 차갑고 섬뜩한 그림자의 실체는 과연 무엇일까요?